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자, 옆 사람에게 축복합니다. 우리 눈꺼풀에 힘을 줘서 예배 잘 드립시다.
눈꺼풀에 힘을 줘서 예배 잘 드립시다.
음, 네, 눈꺼풀에 힘을 바짝 줘서 어쨌든 천국을 힘을 써야 되겠습니다. 자, 아, 우리 오전에, 예, 오전에 예, 바로 예수님이 예수님을 아시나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예, 지금 구원데이, 천국데이, 예, 성령의 돌파 삼십 일 어, 기-, 작정 전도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전도를 하는데 전하는 분이 누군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전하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예수님이 복음의 주인이시고 이 예수님이 계신 곳은 다 천국이에요. 그래서 우리 속에 예수님이 계시면 천국인데, 사실 예수님이 우리 영 안에 계셔도 우리가 그것을 실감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 하면은, 아, 세례 요한이 오전에 보니까 그가, 어, 감옥에 있을 때 뭐가 들었다고 그랬죠? 무슨 병? 의심병이 들었죠. 의심병. 그래서 의심병이 들어가지고 아, 참 자기가 메시아이심을 만민에게 어, 참 보라, 어, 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를 했으면서도 잠시 잠깐 사탄이 요한의 눈을 가려가지고 의심병이 잠시 잠깐 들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우리도 하나님께서 어, 이 믿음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의심이 들 때가 있다는 것이죠. 이 의심이 들 때 우리가 때론 예배도 빠지고 때론 천국을 내가 이미 받았으면서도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택한 자는 하나님께서 돌보심으로 성령께서 기름 부으신 자는 분명히 그가 다시 회복하는 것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오전에 가장 어, 키포인트는 바로 아, 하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이전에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인데, 기름 부음 받은 것은 제사장, 선지자, 왕이죠. 그 구약시대 때 기름을 부어서 세웠던 이 모든 하나님의 직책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우리 안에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가 이제는 영적인 제사장이 되었고 영적인 선지자가 되었고 영적인 왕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고 나가기만 하면 악한 사탄 마귀 귀신은 떠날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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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세요. 이제는 선포하세요. 그러면 내 속의 역사는 모든 사탄이 가져다주는 우울증, 사탄이 가져다주는 우리를 침노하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너는 죄인이야 라고 하는 이 모든 사탄의 그런 속이는 말들을 우리가 다 무찌르고 넉넉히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장, 선지자, 왕이 되었다는 이 사실을 꼭 믿음으로 요한과 같이 때론 의심이 들 때도 있지만 의심을 일으키는 사탄아 물러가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하면 사탄은 물러가는 거예요. 우울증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으로 자살하고 어? 이런 어려운 신, 인생의 여러 어려움 때문에 자살하고 그러는데, 그런 자살을 어, 하게 만드는 것은 이런 사탄이잖아요. 마귀잖아요. 자기가 자기 목숨을 어떻게 끊을 수가 있어요? 나는 무서워서 못 끊겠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사탄이 그를 주장하기 때문에. 이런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누구의 힘을 힘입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힘을 힘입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의 힘을 힘입을 때 천국이 무너지는 거예요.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죠? 하나님을 힘입을 때 무너졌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니까 무너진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는 우리에게 여리고성이 있는데 이 여리고성이 무너지면 하나님 나라 천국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
예, 여리고성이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천국을 이룰 수 있는 이 길이 있는데 여리고성이 자, 자꾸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지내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하는데 각 가나안 땅마다 다 성들이 있는 거예요. 그 성들을 정복해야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거잖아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내게 있는 성들이 많이 있어요. 아, 물질의 성, 재물의 성, 그리고 교회 부흥의 성, 그리고 내게 어, 마음에 짐이 되는 성, 내 가족들이 어, 신앙생활을 방해하면 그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성, 여러 사탄의 성들이 많이 있는데 이 성들을 무찔러야 되는데 뭘로 무찌를 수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복음만이 이것을 무찌를 수가 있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 예수의 이름이 권세가 있는 거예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나가서 그 모든 성들을 무찌르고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이 땅에서 실감하고 천국을 이루어가는, 천국을 분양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자, 오후에 그러면 이런, 이런, 어, 이 천국을, 어, 우리가 때로 잘, 음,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유는 세례 요한의 경우처럼 신앙에 잠이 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잠시 잠깐 신앙의 잠이에요. 오랜 잠이 아니라 잠시 잠깐. 그래서 그런 의심이 들 때가 있어서 세례 요한도 당신이 정말 메시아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던 것처럼 우리들도 의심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에요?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신앙의 선진들도 그랬어요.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데 신앙의 선진들도 그들도 의심이 들 때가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신앙의 잠이 들어가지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어요. 누, 동생이에요. 내 동생이에요. 이렇게 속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엘리야도 마찬가지. 엘리야는 어떤 사람이죠? 엘리야는 어, 이 비가 이스라엘 땅에 어, 내가 말이 없으면 이스라엘 땅에 비가 안 내릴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내렸어요. 근데 엘리야가 비를 내리게 하니까 비가 내렸어요. 이런 훌륭한 엘리야도 그는 신앙의 잠이 들었을 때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여달라고 했어요. 하나님 보고 저 죽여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사는 게. 이렇게 했다니까요. 그리고 요나도 마찬가지예요. 요나도 예, 니느웨에 가기 싫어서 정말 어, 니느웨를 너무 미워했거든요. 오늘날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느 나라, 어느 나라 제일 미워하죠? 어, 일본, 일본 제일 미워하잖아요. 그렇죠? 그 일본을 미워해가지고 어, 일본에 뭐 이제 많은 악감정이 있는데, 음, 감정이 안 좋은데 일본에, 왜냐하면 삼십육 년 동안 우리가 일제 치하에 있었기 때문에. 어, 이 요나도 마찬가지예요. 요나도 니느웨라는 그 아람 나라가 얼마나 이스라엘 나라를 괴롭혔는지 니느웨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서 니느웨 사람 다 죽었으면 좋겠어. 완전히 나라가 망했으면 좋겠어. 근데 그 니느웨의 이 복음, 회개의 복음을 이 요나가 선포를 하고 그 니느웨가 회개를 하니까 자기에게 있는, 어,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박넝쿨을, 어, 이 요나의 머리에 햇빛이 비치지 않도록 했, 했는데 요, 이게 이 벌레가 먹어가지고 이제 햇빛이 막 쬐, 내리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가 막 죽기를 원했거든요. 그 요나가 하나님 마음을 모른 거죠. 니느웨가 저 원수가 아니라 니느웨를 사랑해서 회개시켜야 되는 거다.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기 때문에 요나가 그런 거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론 의심과 때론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가 하는 이런 마음이 들 때 당당히 우리는 물리쳐야 돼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신앙을 회복해야 돼요. 우리가 어, 주일 한번 이렇게 빠지면 얼마나 신앙이 손해를 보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신앙을 회복하기가 힘이 드니까 다시 주일날은 꼭 예배 시간을 꼭 지켜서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그리고 음, 이 예수님께서는 예, 구약에 어, 말씀하셨던 그리스도고 또 이 세상에 오셔서 많은 병자들을 살리셨어요. 근데 우리가 이 병자를 살리는 예수님, 그래서 어, 많은 육신의 병든 자들 살리셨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들만 살린 게 아니라 육신에 병들지 않은 영적으로 소경된 자도 있었고, 영적으로 문둥병자도 있었고, 영적으로 또한 어, 안전뱅이도 있었고, 이런 모든 자를 살리시는, 살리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어, 이 기적을 베푸는 사람들은 자기 능력, 귀신의 능력을 받아서 귀신 기적을 베푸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런 사람들은 그냥 단지 그때 그 병이 낫는 그것밖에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어, 육신의 병도 낫게 하시는 분이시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근원적인 문제, 바로 인간의 죄 문제, 인간의 원죄와 자범죄의 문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 세상에 어, 어떤 현자라든지 어떤 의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인간의 병을 고칠 수는 있지만 영원한 죄와 사망의 문제는 해결해 줄 수 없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영원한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 그러므로 이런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어떤 소원을 가지고 나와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드시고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소원을 가지고 나와야 돼요. 어떤 소원입니까? 바로 어, 이 마태복음 칠 장에 가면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어, 너희가 얻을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희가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이 누가복음 십일 장에 가면 이것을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성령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것은 바로 성령이 오시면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안다면 우리가 교회 예배에 나올 때 하나님 앞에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나와요. 그 소원은 바로 나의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내 영적인 병이 있습니까? 고쳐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이런 육신의, 육신은 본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이 영적인 소경된 나 자신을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이런 소원을 가지고 나올 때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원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가 세 번째는 뭐냐면은 바로 때론 어 우리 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전쟁이라는 거예요. 전쟁. 그래서 사탄은 늘 우리에게 영적 전쟁을 걸고 있어요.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예수님을 붙들고 이 천국으로 가야 하는데 이 천국 가는 길이 바로 영적 전쟁을 하면서 가야 되는 거거든요. 이 영적 전쟁은 바로 사탄과의 싸움이에요. 사탄과의 전쟁이에요. 세례 요한도 그가 훌륭한 사람이었지만 어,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세례 요한 보고.
여기 십일 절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세례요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최고가 누구라고요? 세례요한이다. 세례요한. 근데 그런 세례요한조차도, 세례요한조차도 의심병이 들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 하루 정도는 뺄 수 있겠죠. 하루 정도 빼면 어떻게? 믿음에 엄청난 막대한 손해를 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의심이 들어가는 거예요. 특별히 초신자 때는 더 그래. 초신자 때는. 알겠죠? 그래서 믿음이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주일 빼먹으면 안 돼. 물론 신앙이 좋은 사람도 주일 빼먹으면 안 되는 거지만 신앙이 처음 신앙을 가진 사람은 주일 한번 빼먹으면 마귀가 더 붙들고 더 역사를 하는 거예요. 의심이 계속 머릿속에 마음속에 계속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 계시더냐? 야 하나님 어디 있어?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야 성경에 성경이 이거 어? 하나님이 말씀이야 이게? 인간이 지은 거잖아. 세소 세상 속의 신, 그 사탄이 자꾸만 무신론, 세상은 무신론이니까 무신론으로 자꾸만 야 하나님 어디냐? 야 사람이 이거 했지. 야 모세가 어? 모세가 그거 다 기적 베푼 거 바다를 갈, 바다를 어, 갈라트리고 이스라엘 백성 건너가게 한 거, 야 그거 얕은 바다에서 다 한 거야. 그거 다 야, 유튜브 들어가면 다 보이잖아. 보잖아. 이렇게 사탄이 자꾸 우리를 무신론에 자꾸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루만 안 들으면, 하루 예배 빠지면 사탄이 이런 자꾸만 이런 생각들을 무신론과 물질 만능주의를 자꾸만 우리 속에 넣어주니까 이런 영적인 세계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배 때 한 시간 가장 중요한 시간이에요. 내 일주일의 시간이 이십사 시간, 하루에 이십사 시간이잖아. 그리고 곱하기 칠 하면 뭐예요? 이천십사, 한 백사십, 백오십여 시간, 백육십여 시간인데 그 백육십 시간 중에 한 시간, 그 한 시간이 제일 중요한 시간이에요. 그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천국을 주신다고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를 가장 귀중히 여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배를 귀중히 여기는 자는 흔들리지 않아요.
아멘.
흔들리지 않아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인간의 사상, 인간의 생각, 사탄은 자꾸 이걸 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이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아까 전에 십이 절에 봅시다. 십이 절에. 십이 절에 같이 한번 읽어봐요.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이 말은 천국은 힘 있는, 힘을 쓴다 이 말이고, 그리고 침노를 당한다 이 말은 힘을 쓰는 자가 빼앗는다. 승리하는 자가 빼앗는다. 근데 힘은 우리가 힘을 쓰는데 그 힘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음, 누가 주시는 거냐면 어, 느헤미야 사 장 팔 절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했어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뭐죠? 예배 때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고요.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릴 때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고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때 여호와를 기뻐하는 거예요. 그렇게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분명히 느헤미야 사 장 팔 절에 말씀하여 주셨고, 또한 우리가 내 힘 가지고 성, 사탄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절대적으로. 실버스타 스탈론 아시죠? 네, 실버스타 스탈론 근육질 남자잖아요. 아놀드 슈왈제네거. 어, 그가 터미네이터 주연을 맡을 때 근육이 많아서 터미네이터 주연을 맡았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힘이 근육이 많다고 할지라도 그 근육 가지고 사탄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이겨요. 왜냐하면 사탄 영적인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힘을 삼아야 하는 분은 오직 누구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힘삼고 우리가 천국을 날마다 힘을 써야 됩니다. 힘을 써야 돼요. 제가 아까 전에 졸릴 때 어디에 힘주라고 그랬어요? 눈꺼풀에 힘을 주고 <laughs> 하나님을 예배하자고 그랬잖아요. 눈꺼풀에 힘을 주고. 그러니까 졸릴 때 우리가 조는 좀 잠마귀를 이길 수 있는 길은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되고, 또 내가 또 일어서서 어떻게든 졸리지 않도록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자기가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심의 구름을 모든 사탄의 궤계, 환난, 고난 이런 것을 이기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모든 천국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십이 절 한 절 읽고 네, 마칩니다. 십이 절 시작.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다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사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에게 예수로 말미암는 이 천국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천국을 이미 받아 가졌지만 내가 천국을 받아 가진 줄도 모르고 하나님 살아가고 있는 많은 아버지 하나님, 이 믿는다고 하지만 실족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그 실족이 다시 예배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또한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회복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